아니 마리오 자식이 진짜 깔짝깔짝거려. 내가 이 저기 짝 점프 아, 시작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이 마리오 이. 아니 비켜! 왜 가다가, 아니 또라이 봤어요? 가다가 멈칫하는 거? 응, 질 너는 못 올라오. 아 자식이. 하여튼 맘에 안 들어 진짜. 이 맵이 되게 심리를 잘 이용했어. 그 점프를 하면은 도약이 늦어지잖아. 저 그래서 최대한 낮은 점프를 하게 되는데 그 낮은 점프 잘못 눌렀다가 저렇게 <laughs> 오, 요 자식, 요 요 요 친구 상당히 그 사람 심리를 잘 이용한 녀석이었어요. 자꾸 피점이 걸리네. 제발 제발 좀 좋아 이 새끼. 들어가지고 까비. 여기서 들어서 내가 먼저 가기. 수고하셨습니다.
칠십삼 층 이기고 일 등 시 만원.
응, 본인 잘못. 투표 잘못한 본인 잘못.
기다려라 S. 플러리가 간다.
<laughs> 아씨.
이번 판 일 등하면 기역 디귿 기역 이십 장.
감사합니다. 아, 저 빨간 토관 수상한데. 아씨.
바로 지금쯤 오백등에 가까워졌으려나 하고 들어와.
게임 한 판에 이렇게 울고 웃을 수 있다니 진짜 미치겠네 이거. 너무 좋네 진짜. 개뽀록이라니. 내가 만약에 버섯을 먹었다? 그럼 빨간 토관이 의심스러워서 빨간 토관 들어갔을 거야. 하지만 버섯을 못 먹은 이점을 살렸죠. 왜? 보니까는 온오프 스위치가 저렇게 돼 있는 거야. 버섯 먹은 사람한테 불리하게 돼 있는 거지. 바로 그 캐치하고 내가 저쪽으로 가야겠다. 좀 높은 곳에서 이제 도약하면은 저쪽 깃발이 있겠거니 딱 생각한 거예요. 그 정도 예상. 아, 잘하는 척하냐 왜 이렇게. 어, 나이스 숙제. 아씨 깜짝아. 근데 아, 미끄럼으로 컷하는 거거든요? 아, 어그로 또 빠졌어 쟤. 아씨. 아니 내 어그로를 지가. 아, 야, 이 새끼 죽여버려 진짜. 너무 좋아 이 쓰레기 새끼. 아! 루이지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저 어디 어리버리 까다가 내가 힌트 주니까 어그로 뺏기.
잘 싸웠지만 졌다.
아 진짜 개. 아 진짜 졸라 못하는 애한테 졌어 진짜로 진짜. 내 점수는 여기까지인가? 빨스볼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그 올라가려면 올라가려는 게 잘 안 되냐 이렇게. 칠천백 점도 이겨요. 짬밥이에요. 전혀 두렵지가 않아. 오히려 내가 두려울 듯? 나라는 존재가 더 두려울 듯? 분홍색 입장에서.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를 마리오가 들어가네, 그거를. 컷. 어, 너무 무서운 존재야, 저 초록색. 이히히. 자, 이거 한덤 죽었고요. 루이지만 어떻게든. 야비자리? 제발 야비자리. 아이씨, 진짜 맵 바뀐 거 아니냐? 솔직히? 저 정도는? <laughs> 아우, 저거 딱 그 깡깡깡 된 다음에 내가 딱, 아, 조세 놀고 있을 때 저거를, 아우 까비, 아우. 그런데 그냥 카운터, 그냥 카운터 제대로 쳐야 되는데 까부는 애들 진짜. 상식적으로 그러면 떨어지죠. 예. 응, 살아남은 사람이 잘하는 거임. 컷.
내려오는 것까지 생각하, 생각했어요, 저는. 나는 좀 그, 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잘할 때는 진짜 오지게 잘해. 못할 때는 조금 그럴 수, 못할 때는 약간 평균적으로 못하고 잘할 때는 오지게 잘하는 약간 이런 느낌? 예를 들면 지금 롤이 실버잖아? 못할 때는 그냥 실버처럼 못해. 근데 잘할 때는 마스터급. 약간 이런 느낌. 폴 물음표야. 맞는 말 했구만. 아이!
칠천사백.
선생님 비웃고 초만에 죽는 건 어떤 기분인가요?
근데 아직도 게임이 안 깨져? 개 못하는 듯 애들? 이 역전 가능한 듯?